안녕하세요. 멍뭉이들 집사 김구스입니다. 지난번 두 편의 영상의 주인공들이 멍이님과 뭉이님이어서 오늘 영상 주인공은 이들님을 하려고 마음먹고 이 천진난만한 이들님을 데리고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모델같이 잘생긴 이들님을 데리고 패션쇼를 하려고 시도하였으나 보시는 바와 같이 집사만 쳐다보거나 그냥 누워버리면서 촬영을 거부하시는 이들님 때문에 이번 영상은 매번 집에서만 영상을 찍은 듯하여 처음으로 멍뭉이들의 야외 촬영 영상으로 대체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감상하시죠!
대환장 산책.
오늘은 처음으로 멍뭉이들 야외 촬영을 나왔습니다. 처음 하는 야외 촬영으로 아주 신나 보이네요. 작은 집사가 아주 셉셉이 같은 손놀림으로 주인들을 농락하고 있어요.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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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멍이님이 간식을 안 먹네요. 이상하네. 멍이님, 왜 저따 놔두고 와서 이래요? 이거 다시 가져가세요. 자, 자, 여기, 자, 여기. 옳지. 응? 진짜 안 먹나? 안 먹을 멍이님이 아닌데? 왜 이러지? 아니네. 어디 가서 먹으려고 저리 몰래 가져가는 걸까요? 훔쳐봐야겠습니다. 슉. 너무 멀리 가네요. 그만 보죠. 잉? 바닥에 그대로 두고 갔네? 뭐지? 안 먹는 건가 진짜? 이들님, 거기 올라가시면 안 돼요. 내려가세요. 멍이님 다시 등장. 참 맛스럽게 먹고 있는 이들님입니다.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이들님, 맛있으신가요? 이들님, 어디 가세요?
으차. 간식 줄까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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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휴, 포기. 이들님 손. 어구 착해. 멍이님 하이파이브. 멍이님 돌아주세요. 잘했다는 박수로 하이파이브. 이야, 잘했어요. 뭉이님 다시 한번 도전. 손. 이야, 영광이네요. 다시 한번 손 좀 주세요. 아이쿠, 다시 손.
뭉이님 참 맛있게 먹네요. 먹어보고 싶게. 뭉이님 뱃살을 보아하니 곧 바닥에 닿을 듯 싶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